안녕, 국제시장. 반갑군요. 아까 고기를 이만큼 먹었는데 벌써 배고파.
떨어질 때쯤 썰어 오고 떨어질 때쯤 썰어 오고.
선생님 얘기했거든. 선반 선생님 말이까 뭔지 알아?
일로 가는 거예요?
응.
엄마? 엄마? 아 근데 엄마 안 된다을걸. 기다려봐. 엄마. 아빠. 엄마는.
워낙 쌉니다, 진짜로.
아빠가 잘라주자.
좋아요? 엄마는 커피 사러 가는데.
여기서
네, 울산 친구가 내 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호피할 바에 여기서 옷을 3개 더 샀다가 뭐라 사라는 거야. 바지 이런 거.
그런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돈을 40만 원씩 내놔야 돼.
하지만 그렇게 비쌀 줄 몰랐지 난.
어? <laughs> 아, 새롬이한테 있었구나. 돼요? 찾으면 돼요?
어차피 일로 온 거 저까지 내려가 보고 우리
여보, 이 집이었지. 저거는 없어졌나? 아니면 우리가 골목 잘못 왔나? 왜? 왜 부사장이 왜? 말을 빨리. 아무튼 요쯤이었는데. 아니 그 옆골목, 큰 옆골목인가?
뭐요?
큰 옆골목 아니에요. 이 골목 맞네. 저 빨간 차파.
언니 가면서 살펴봐.
자, 이거 써도 돼. 자, 앉아. 새롬이 가운데 앉아. 내가 요거에 들어가야 내가 거기 앉아. 되지요?
여기에 내
근데 나는 엉덩이 어디? 뭐 어떻게 시키?
떡 많이? 응, 물떡 10개? 너 한 2개 먹으려나?
29,000원.
네. 일단 물떡 10개부터. 안녕하세요.
물떡 10개요?
아빠가 5개 넘게 드셔.
말씀을 할게요.
아, 물떡 10개 할게요.
1인분에 4개입니다.
1인분에 4개?
2인분.
그럼 2인분.
그러면 8개.
예, 8개.
물떡만 줄까요?
아, 일단은 먹고.
아니, 물떡은 섞어갖고 오뎅은 섞어갖고 드릴까요? 물떡만 줄까?
떡만, 예.
먹어봐요.
떡볶이도 있고. 근데 지금은 물떡만 해서 일단은.
떡볶이 오뎅은 1인분에 4개씩 들어옵니다. 간판에 메뉴 얼마예요? 18,500원.
아, 저기 써있네. 1인분에 7,000원. 좀 비싸구나.
1인분이 혼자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난 운전하면서 이제 의무감이 우유를 너무 많이
다른 거는요?
일단은 애들이 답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보고요. 이게 잠깐만. 오, 와.
방금 정수기 물을 넣으시더라고. 그래서 맛이 좀 연할 거야.
그래? 자, 간장? 아, 고추, 간장.
너무 붓지 않아요, 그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자, 하나씩 먹어.
방금 정수기 물을 부으시더라고.
그렇구나. 보람이 줘. 하나씩. 새롬이도 먹어?
일단 물떡을 하나하나.
뭐 하고. 자, 여보야 또.